공원을 아, 대한민국 최고의 국립공원으로 한번 만들고자 하는 그 의지를 우리가 모을 수 있었습니다. 네.
지금부터 백구십 년 전이에요. 천팔백삼십오 년에 그 프랑스의 사상가 로콜이라는 사람이 있거든요. 이분이 쓴 책이 아주 고전입니다. 미국의 민주주의라는 책을 썼습니다. 천팔백삼십오 년도에. 미국은 한 구 개월 후에 공화정이 했는데 미국의 민주주의는 성공했을까? 그래가지고 제가 구 개월 동안 미국을 방문하면서 쓴 책이 그 유명한 미국의 민주주의입니다. 근데 미국의 민주주의를 얘기하면서 두 가지를 굉장히 강조해요. 민주주의가 더 성숙하고 발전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풀뿌리 민주주의다. 그러니까 결국은 중앙의 힘이 센 것이 아니라 아래로부터 올라와야지 나라가 발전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번성할 수 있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면서도 연방정부였다고 하지만은 미국은 이제 주정부가 나름대로 독립성을 갖고 그리고 모든 것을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거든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균형 발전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민주주의는 발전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그동안 모든 것이 지방은 마치 행정부처의 하나로 봤지만 이제는 또 놀랍게도 기억나시죠? 대한민국의 지방자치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거는요, 삼십 년이 오래되는 하는 겁니다. 구십오 년도에 우리 광역단체장을 뽑고 시작해 삼십 년이 지났거든요. 그래서 우리 저 박형준 시장님이 생각하시는 여러 가지도 있지만은 이 부산이라는 걸 넘어서서 국토 균형 발전과 더불어서 분권이 얼마나 중요한 거를 뭐 사회학자이시지만은 또 삶의 질을 어떻게 높일 것이냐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실은 시정에 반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시장님 생각하시는 발전과 균형과 조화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시죠.
예. 예, 우리 <clears throat> 김 교수님이 사실은 저하고는 굉장히 오래된, 네, 그 한 삼십 년 가까이 된, 네, 사이입니다. 우리 김 교수님이 저보다 한, 에, 연배는 조금 더 높으세요. 예, 저보다 더 젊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에, 그런데 하여튼 다 이렇게 생각하는 방식이나 또 지향점이, 예, 워낙, 어, 비슷해서, 어, 저희가, 어, 뭐 자주 안 만나도 어떤 생각을 하는지 서로 잘 아는, 예, 그런 관계입니다. 어, 지금 김 교수님 아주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저는 이제 근본적으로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가가 뭐냐? 국가가 발전한다는 거, 국가가 잘, 에, 에, 나간다는 거, 또 성공한다는 건 무슨 의미를 갖느냐?
저는 두 가지라고 봅니다. 하나는 국가는 이 늘 다른 국가와의 경쟁과 때로는 투쟁과 때로는 이 그 힘겨루기 속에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또 국가의 존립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친구들 관계처럼 좋은 게 좋은 거다를 식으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 정말 치열한 정글식 투쟁이 일어나는 게 국가 간 관계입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그리고 국가가 성공하려면 첫째는 국가가 튼튼해야죠. 어, 뭐, 어, 인류 역사가 전쟁의 역사니까 그 전쟁으로부터 자기를 지켜낼 수 있고 하, 남이 함부로 자기를 깔보지 않도록 하는 힘을 예, 가져야 됩니다. 그 힘은 두 가지에서 보통 나온다고 하죠. 하나는 군사력에서 나오고 또 하나는 경제력에서 나옵니다. 이 두 가지를 못 갖추면은 국제사회에서 깔봄을 당하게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쨌든 군사력, 경제력 이런 것들을 키우고 그거를 이제 강한 국가를 대외적으로 만드는 게 국가의 첫째 그 존재 이유입니다. 그리고 그러지 않으면 생존이 불가능해질 수 있고 언제든지 약소국가로 멸시를 받으니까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고, 대내적으로는 결국 국민들을 어떻게 행복하게 할 것이냐, 그게 결국 관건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얘기했듯이 결국 행복이라고 하는 게 궁극적인 국가의 또 존재 이유이기도 해요. 누구의 행복? 국민의 행복. 그러면 우리나라를 지금 이렇게 들여다보면 우리는 지난 사오십 년 동안에 어마어마한 경제적 그 발전과 이 민주주의 발전을 통해서 또 우리의 이 국방력을 그 과정에서 미국의 도움을 받아갖고 엄청나게 키워내서 정말 이제는 세계 십 대 강국 소리를 들을 정도로 큰 나라가 됐습니다. 아, 자랑스러운 일이죠. 굉장히 자랑스러운 일이고 이거를 우리가 에, 그 계속 유지하고 강화시켜 나가야 되는 게 국가 또는 국가를 책임진 사람들의 일차적인 목표가 돼야 되는 것이고, 그런 면에서 이 한미동맹이라든지 또 우리 어, 대한민국이 지켜온 자유민주주의 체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 근간이 되어온 거기 때문에 그것이 흔들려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다른 한쪽으로는 대내적으로 보면 <clears throat> 결국 국민들을 행복하게 하는 것인데, 이 문제와 관련해서 그동안 경제 발전도 많이 되고 우리 삶의 질도 많이 높아지고 모든 게 사실은 우리 국민들이 예전보다는 더 나은 상태로 온 건 사실이지만 대한민국에 굉장히 큰 구조적인 문제들이 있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이게 저성장, 이제는 더 성장하기도 조금 힘들어졌고, 또 하나는 저출생, 역사적으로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저출생, 그리고 우리 국민들 내에 여러 가지 균열이 있습니다. 불평등도 있고 균열도 있고 격차도 있고, 자, 이 세 가지 문제를 가져오는 근원적인 원인을 어디서 찾을 것인가. 두 분이 수도권에서 오셨기 때문에 제가 이 <laughs> 얘기를 특별히 강조하는 건데, 대한민국의 절반 인구가 수도권에 살다 보니까 이 지역의 문제, 지역 균형 발전의 문제를 자기 문제로 인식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에, 그 여건이 있습니다. 또 그 가운데에서도 우리나라를 주도하는 엘리트들, 아, 뭐 여기 우리 교수님부터 시작해서 아, 판검사, 또 언론인, 에, 또 이, 아, 정치인들 할 거 없이 대한민국 엘리트의 팔십 퍼센트가 서울에, 그것도 강남에 삽니다. 그러니까 감각이 서울 감각 중심으로 돼 있어서 지역균형 발전을 말로는 다 하지만 이거를 지역균형 발전을 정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거를 절실히 인식하는 그 인식 수준도 조금 낮고, 그러다 보니까 말로는 역대 정부가 다 지역균형 발전 하겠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실천 수준이 굉장히 이 취약해요. 아, 그래서, 어, 늘 지방시대 열겠다, 지역균형 발전 하겠다 하면서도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됐냐, 수직적 질서는 에, 더 강화되어 왔고, 더 강화되지는 않았지만 하여튼, 에, 전혀, 어, 그 변화가 없었고, 어, 이런 것 속에서 에, 소위 저성장과 저출생과 격차의 뿌리가 바로 이런 지역의 이 지역 불균형 발전에 있다는 이 생각을 원, 에, 진단도 제대로 못하는 거예요. 말이 조금 길어져서 죄송한데, 한, 에, 이천 년대에 이 청년 인구, 수도권 인구 는 게 청년 인구 칠십팔 퍼센트가 청년 인구들이 다 수도권 가서 수도권 인구가 는 거고, 이렇게 지역 균형 발전이 이 그 해소, 저 불균형 발전이 심화된 것은 사실 아이티 시대에 와서, 디지털 시대에 와서 심화된 겁니다. 돈과 인재가 중요하다는 것 때문에 모든 기업이 글로 몰려가고 모든 대학들을 서울 중심에서 인재를 뽑는 구조로 변환, 변환시키고, 그러면서 지역의 청년들과 기업들이 다 수도권으로 몰리고, 이러면서 격차가 더 확대되고, 그러면서 수도권에 올라간 청년들이 에, 초과밀 초스트레스 속에 이 저출생을, 에, 그러니까 결혼도 아이 갖는 것도 선택사항이 되면서 아이를 안 갖게 되는 거예요. 자꾸 직구하기도 힘들고 뭐 이렇게 되니까 자꾸 미루게 되고, 에, 그러면서 이제 출산율도 확 떨어지고. 그러니까 인식의 출발점은 이 지역균형 발전을 되돌려야 되는, 에, 제대로 해야 하는 것에서 대한민국 위기 탈출의 방안을 찾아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이거를 지역균형 발전이라 해서 그냥 다 똑같이 발전시키겠다 이런 전략 갖고는 효, 효과를 거두기가 어렵습니다. 서울과 수도권이 그랬던 것처럼 부산과 남부권을 또 하나의 발전축, 성장축으로 만들려는 아주 적극적인 전략이 필요합니다. 대한민국이 N극과 S극으로 두 개로 움직인다 그러면 그 중간에 있는 자원과 인구도 양쪽으로 다 연결이 되면서 골고루 퍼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만약에 대한민국에 부산이 싱가포르나 홍콩, 두바이, 샌프란시스코 정도의 도시로 발전한다면 그게 있는 나라하고 없는 나라하고 한번 차이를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부산을 글로벌 허브 도시로 만드는 게 부산을 위한 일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위한 일이다. 지금 이 이재명 정부에서도 지방시대 하겠다고 그러면서 여기 해야, 해수부를 이제 해양수도를 만들겠다 그러잖아요. 그거 좋은 일입니다. 해수부 그래서 우리가 적극 지원하고 있고 더 지원하고 하고 있는데 문제는 그게 진정성을 가지려면 진정성을 가지고 정말 제대로 이 그 해양수도를 만드는 전략을 피려면 뭐부터 해야 되냐면 산업은행 이전하고 글로벌 허브 도시 특별법 이런 거 반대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런 거 하면서 이게 물류도시를 만들면서 금융도시 만들기 위한 가장 중요한 일인 산업은행 이전을 반대하면서 또 해양수도 만들기 위한 모든 물류, 금융, 교육, 관광의 전제 조건을 에, 그 규정하고 있는 글로벌 허브 도시 특별법을 통과 안 시켜주면서 여기를 해양수도 만들겠다? 그 진정성이 없는 거죠. 제일 중요한 일들은 안 하고 그냥 선거에 표될 일, 또 어, 민심을 일시적으로 이 그, 어, 잡기 위한 방편으로서만 지역균형 발전 문제를 생각하는 한 늘 이게 에, 에, 어, 제대로 된 균형을 못 맞출 것이고 또 그런 의미에서 어, 이, 어, 정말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이 제대로 된 지역균형 발전을 에, 하려고 하느냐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 수평적 질서, 수직적 질서를 수평적 질서로 바꾸는 건 지역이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되느냐 하는 것은 지역이 제일 잘 알아요. 지역한테 그냥 권한 주면 되는 거고 지역이 알아서 하도록 하는데 훨씬 더 이 그, 어, 어, 힘을 실어주면 됩니다. 중앙정부 뭐 하면 되냐? 결국 국가 예산을 쓰는 거니까 감시하면 돼요. 그리고 평가하면 되고. 그래서 잘하는 쪽을 더 잘하도록 만들어주는 이 역할로 전환을 해야 되는데 이걸 전환을 하려면 그 방법이 사실은 현재 있는 정부가 막 좋은 의지를 선의를 발휘해 갖고 에, 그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이걸 제도화하려면 분권형 개헌이 필요한 겁니다. 개헌을 언젠가는 우리가 해야 된다 그러면 분권을 중앙정부 또는 사법부, 입법부 간의 이 권력을 어떻게 배분할 거냐 하는 에, 그, 어, 개헌뿐만이 아니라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권한을 어떻게 배분할 건가, 거기에 대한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내는 분권형 개헌이 반드시 필요하다. 아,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말씀을 제가 좀 길게 해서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제가 그 뭐 정치학 중에서도 리더십이라든지 국가 운영 또 뭐 여러 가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보는데요. 어떤 지도자를 만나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이 이 짧은 기간 동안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난 거는 정말 우리가 식민 통치에서는 나라를, 나라를 한번 되찾자 건국이었었고요. 그 이유는 절대빈곤에서 야, 우리가 한번 잘 살아보자라고 하는 산업화를 이룬 것이고, 이제 산업화가 이루어지니까 우리도 아, 진정한 민주화 국가로 됐으면 좋겠다. 이 세 가지가 단계적으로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건국, 산업화, 민주화. 그 지금 이제 선진화로 가야 되는데 지금 시장님이 생각하시는 이 방향성이라든지 비전이라는 것이 만약에 정말 이루어진다고 한다면 대한민국 선진화 갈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이제 시장님께서 어떻게 최종적으로 이끌어내실 거냐라고 하는 그런 문제가 있는데, 여기에 중요한 전제가 있어요. 바로 제도의 문제입니다. 제도 중에서도요, 대한민국 헌법 체제가 유지되느냐 안 유지가 되느냐가 결정적인 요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 칼럼을 썼는데요. 이 터키의 아주 유명한 저널리스트인데 에제 테메쿠란이라고 하는 저널리스트가 쓴 책입니다. How to Lose a Country. 국가가 어떻게 점점점 쇠퇴하는가라는 책 속에서 독재로 가는 일곱 단계를 제시를 했어요. 독재로 가는 일곱 단계. 근데 제가 이렇게 쭉 분석을 해보니까 그 일곱 단계라는 게 제일 단계는 정치 언어의 왜곡, 막 상대방에 대해서 선동하는 이런 왜곡이 막 일어나고, 두 번째는 정치 세력의 반대 세력을 악마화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세 번째는 국민의 의지만 믿고 우리를 전폭적으로 믿는다는 것을 아주 절대화한다든지요. 그리고 네 번째는 여기가 중요한데요. 사법부와 독립기관을 무력화시키는 겁니다. 지금 제가 말씀하시는 거를 이 정부가 어떻게 하고 있는가를 쭉 연관시켜 보십시오. 표현의 자유, 시민의 자유가 억압이 됩니다. 그리고 야당과 사회운동을 해체시키려고 그러고, 마지막으로 이제 권위주의 체제가 공고. 이 칠 단계가 독재를 가는 칠 단계거든요. 근데 저는 어떻게 진단했냐면 지금 보니까 대한민국은 독재 오